안녕하세요. 우리 예비 엄마들 정말 반가워요. 임신을 확인하고 가슴 설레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죠? 처음 겪는 몸의 변화에 다소 놀라기도 하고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와 함께 걱정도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한 임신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오늘은 우리를 든든하게 지켜줄 정부의 5가지 혜택들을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우리 엄마들 임신 확인하고 나면 병원 갈 일이 참 많아지잖아요. 매번 병원비가 은근히 부담될 때가 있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정부의 든든한 바우처가 있습니다. 임신을 축복하는 마음을 담아 바우처 금액이 크게 늘어났어요. 이제 단태아는 100만 원, 다태아는 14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전보다 더 늘어난 금액이라 많이 좋아졌죠. 게다가 사용 기간도 더욱 넉넉해졌는데요. 출산 후 1년이었던 유효기간이 출산일로부터 2년까지 길게 늘어나서 남은 진료비를 걱정 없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 또는 지정된 은행에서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으니까요. 임신 사실을 확인하는 즉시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보건소 혜택은 놓치면 아쉬운 보물창고예요. 많은 분들이 보건소는 옛날 기관이라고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임산부에게 보건소는 그야말로 혜택이 많은 보물창고인데요. 가까운 보건소에 임산부 등록만 하면 정말 다양한 서비스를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우리 아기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 임신 초기에 꼭 필요한 엽산제는 보건소에서 임신 12주까지, 그리고 임신 중후반기부터 필요한 철분제는 최대 5개월분까지 넉넉하게 지원해준답니다. 철분제는 빈혈 예방에 아주 중요하니까 꼭 챙겨 드세요. 보건소에 따라 초음파, 기형아 검사, 임신성 당뇨 검사 등 중요한 산전검사를 무료 또는 저렴하게 받을 수 있어요. 많은 보건소에서 임산부를 위한 무료 구강검진과 스케일링을 지원하고 있어요. 임신 중에는 호르몬 변화로 잇몸이 약해지기 때문에 병원비 걱정 없이 구강 건강을 관리할 수 있으니까요. 꼭 이용해보세요. 보건소에서는 임산부 요가교실, 출산 준비 교육, 아기 마사지 교육, 모유수유 교실 등 알찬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해요. 이런 교육을 통해 마음의 준비를 하고 다른 예비 부모님들과 교류하면서 정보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일하는 엄마와 아빠를 위한 지원이 더 든든해졌는데요. 사랑스러운 아기를 품고도 매일 출퇴근하며 일하는 우리 예비 부모님들 참 힘드시죠? 하지만 힘들 때는 괜찮아 하지 마시고 꼭 쉬어가세요. 임신 후 12주 이내 또는 32주 이후부터 하루 2시간 단축 근무를 할 수 있도록 기간이 확대되었어요. 가장 몸이 힘든 시기에 우리 엄마들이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쉴 수 있는 권리이니까요. 꼭 누리시면 좋겠어요. 엄마라면 출산휴가 90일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빠들을 위한 배우자 출산휴가도 유급 20일로 늘어나 함께 아기 돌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엄마와 아빠 모두 최대 1년 6개월까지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어요. 아기가 만 8세가 될 때까지 나누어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더 여유롭게 아기와 함께하는 시간을 계획할 수 있겠죠. 생활 속에서 누리는 혜택도 늘어났는데요. 맘 편한 KTX를 통해 일반석 요금으로 특시를 이용하는 것 외에도 일반석 운임을 40%나 할인받을 수 있는 선택지가 생겨서 더 편리해졌습니다. 이제 기차 여행도 부담 없겠죠.
우리 아기가 세상에 나오면 카시트도 태워야 하고 신경 쓸 일이 많아지죠. 태아 특약이라는 게 있는데요. 9세 이하 자녀가 있거나 임신 중인 예비 부모는 자동차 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임산부는 병원비 중 본인 부담금이 20%만 적용이 되어서 의료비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어요. 임신성 당뇨, 입덧 등 임신과 관련된 진료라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출산 후에 누릴 수 있는 지원인데요. 아기가 태어나면 기쁨만큼이나 육아에 대한 현실적인 부담감이 커지죠. 하지만 우리 정부는 엄마들의 어깨를 가볍게 해줄 다양한 지원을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아기가 태어나면 든든한 지원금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0세에게는 월 100만 원, 1세에게는 월 50만 원의 부모 급여가 지급됩니다. 아동수당도 만 8세 미만까지 매월 10만 원씩 계속 지원됩니다. 이 돈은 우리 아기에게 필요한 분유값, 기저귀값, 장난감 등을 사주는데 아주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 아기가 태어나면 일시금으로 200만 원 상당의 첫만남 이용권을 받게 되는데요. 출산 초기 양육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지원금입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을 이용하면 전문 도우미가 집으로 오셔서 산모의 건강 회복과 신생아 돌봄을 도와주세요. 간단한 가사도 도와주셔서 출산 직후 몸조리 기간을 더 편하게 보낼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엄마의 마음 건강이에요. 임신 기간은 몸의 변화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큰 변화를 겪는 시기인데요. 때로는 기쁘고 행복하다가도 때로는 불안하고 우울해지기도 하죠. 우리 모두 겪는 자연스러운 감정인데요. 혹시라도 마음이 힘들 때는 남편이나 가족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주변의 임산부 커뮤니티에서 다른 분들과 서로를 응원해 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답니다. 오늘 이야기해드린 혜택들은 우리 엄마들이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임신 기간과 출산 후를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물론 오늘 말씀드린 혜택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상황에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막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을 위한 혜택인 만큼 혹시라도 해당이 되신다면 꼭 확인하셔서 이 소중한 지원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엄마들은 정말 강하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우리 엄마 아빠들 모두 힘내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을 달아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아기 태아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더 자세하게 다뤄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